달서구는 지난 10일 이태훈 달서구청장, 김해철 달서구의회의장, 대구시의원 및 구의원을 비롯해 관내 기관단체장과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달서건강복지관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달서건강복지관은 대구 최초 복합건강시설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주민건강증진과 문화소통의 장으로 조성되었습니다. 2020년 국토교통부 도시재생인정사업에 선정돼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사업부지를 무상 제공받아 월성2 영구임대단지 내 건립되었으며, 사업비 85억 원을 들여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연면적 2690.21㎡ 규모로 지난 8월 준공되었습니다. 1층은 감천리 카페와 문화놀이터로 구성되었으며, 2층은 어르신 대상 문화교실을 운영하는 월성은빛복지관, 3층은 주민 대상 정신건강 및 심리상담을 수행하는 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4층은 알코올, 도박, 인터넷 등 중독 예방을 위한 달서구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5층은 대강당과 옥상 정원으로 꾸며졌습니다.
저희는 2006년도 개소해서 16년간 월성 성당에서 지내왔습니다. 이제 이곳 새로운 달서 건강복지관에서 저희가 지역 주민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좀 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센터는 정신건강에 관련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정신건강 상담, 자살 예방 상담, 그리고 중증 정신질환자 사례관리와 다양한 정신건강에 관련된 교육, 캠페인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신건강에 관련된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으신 주민들은요, 여기 카페 이용하듯이 편안하게 오셔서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으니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네뿐 아니고 달서구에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협동조합을 조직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감천리 카페, 또 공유주방, 또 그리고 전시회 및 영화관을 운영을 하려고 계획이 돼가 있습니다. 월성동뿐 아니고 달서구 전체 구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구민들이 참석을 하셔서 구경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달서구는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가 이전 입주함에 따라 구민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